포즈 부탁드립니다. 네, 중앙 바라보고 포즈 부탁드립니다. 오른쪽 바라보고 포즈 부탁드립니다. 네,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네, 중앙도 한번 바라보시고 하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혜리입니다. 네, <laughs> 이렇게 싱글 인 서울 처음 공개되는 자리에 초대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박범수 감독님 <laughs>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보시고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싱글 인 서울 화이팅! 화이팅!